아침에 일어나는데 몸이 찌뿌듯하고 무기력하다고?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면 몸이 너무 무거워서 그냥 누워있고만 싶을 때 어떻게 하면 축 처져 늘어진 몸에 활력을 좀 불어넣어 줄 수 있을까요? 몸이 찌뿌듯하고 무기력하게 느껴지는 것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신경 쓰면 아침에 활력을 되찾고 더욱 활기찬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침에 활력을 불어넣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 침대에서 기지개 켜기. 잠에서 깨자마자 억지로 몸을 일으키려 하지 마시고 침대에서 충분히 기지개를 켜고 팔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허리나 다리가 안 좋은 분은 다리에 쥐가 날 수 있으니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간단한 스트레칭. 앉은 자세나 선 자세에서 목, 어깨, 허리, 팔다리를 가볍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5분에서 10분 정도 해주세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천천히 부드럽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산책. 집 근처 공원이나 산책로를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볍게 걸어보세요. 아침 햇살을 쬐면 비타민 D가 합성되고 뇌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잠에서 깨어난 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몸의 순환을 돕는 데 좋습니다. 레몬을 한 조각 넣으면 더욱 상쾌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 일정한 기상 시간, 주말이든 평일이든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정한 취침 시간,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독서를 하며 몸을 이완시켜 주세요. 네 번째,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 아침 식사는 든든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준비해 보세요. 통곡물빵, 계란, 채소, 과일, 요구르트 등이 좋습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 균형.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골고루 섭취하여 에너지를 공급해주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인 마음가짐. 아침 명상. 짧게라도 명상을 하면 마음을 안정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즐거운 일 찾기. 아침에 일어나면 하고 싶은 일이나 즐거운 계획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친구와 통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한꺼번에 다 시도하기보다는 한두 가지씩 천천히 시작하여 몸이 적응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아침에 찌뿌듯함이 사라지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몸에 좋은 차 마시기. 아침에 활력을 불어넣는데 도움이 되는 차 5가지를 추천해 드립니다. 생강차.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가 있어 아침에 찌뿌듯한 몸을 깨우는 데 좋습니다. 또한 소화를 돕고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페퍼민트차. 페퍼민트의 상쾌한 향은 잠을 깨우고 정신을 맑게 하는 데 탁월합니다. 소화불량을 개선하고 술 편안하게 하는 효과도 있어 아침에 마시기 좋은 차입니다. 녹차. 녹차에 함유된 카페인은 정신을 각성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은 소량만 드시거나 다른 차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루이보스차. 카페인이 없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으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네랄이 풍부하여 몸의 균형을 맞추고 혈액순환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보이차. 보이차는 지방분해 효능이 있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 아침에 마시면 몸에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위가 좋지 않은 분이라면 앞서 추천해드린 차를 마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가 불편한 정도나 증상에 따라 차의 종류와 마시는 방법을 조절해야 합니다. 위가 약한 분이 주의해야 할 차. 녹차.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탄닌 성분은 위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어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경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페퍼민트차. 페퍼민트의 멘톨 성분은 위장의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어 위경련이나 가스로 인한 복부 팽만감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완작용이 하부식도괄약근까지 영향을 미쳐 위산 역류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위가 약한 분에게 추천하는 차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생강차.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데 좋습니다. 위의 분비를 촉진하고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어 소위냉하고 더부룩하거나 소화불량이 있는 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속열이 많거나 위염으로 인해 쓰림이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소량으로 시작하여 본인의 몸 상태를 확인하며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루이보스차. 루이보스차는 카페인이 없고 미네랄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위장장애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를 촉진하고 위경련, 설사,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들도 비교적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차입니다. 보이차. 보이차는 발효 과정에서 위장에 부담을 주는 성분과 떫은맛이 제거되어 위가 약한 사람에게도 비교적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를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위질환은 개인의 상태와 증상에 따라 차에 대한 반응이 매우 다를 수 있습니다. 위에 좋다고 알려진 차라도 불편함을 느낀다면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하게 소량으로 모든 차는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상태로 마시는 것이 위장에 자극을 덜 줍니다. 또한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복은 피하기. 위가 약한 분들은 아침 공복에 차를 마시는 것을 피하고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위가 약하신 분이라면 녹차와 페퍼민트 차는 피하거나 소량만 마시는 것이 좋으며 루이보스 차나 생강차, 보이차 등을 선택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를 살피고 불편함이 느껴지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위가 불편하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런 방법들을 한꺼번에 다 시도하기보다는 한두 가지씩 천천히 시작하여 몸이 적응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아침에 찌뿌듯함이 사라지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지속적으로 무기력증이나 피로를 느끼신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